자, 기독교 고전 읽기 여러분 환영하고요. 기독교 고전 읽기 이번 학기 강의 계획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기독교 고전 읽기는 뭐 고전만 읽는 것이 아니죠. 고전을 잘 읽는 방법을 소개하고 또 그 고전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그런 교훈을 주는지, 우리의 삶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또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그 고전을 통해서 어떠한 그런 지혜를 얻고 우리가 미래에 어떻게 또 우리의 삶을 이렇게 도움을 받는지, 이와 같은 그 지혜의 보고가 이런 고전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고전, 뭐 어거스틴이라든지 또 뭐 루터, 칼빈 이런 훌륭한 기독교인들이 쓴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는, 그래서 그 지혜가 우리의 삶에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탐색하고 연구하는 것이 이제 기독교 고전 읽기 수업입니다. 자, 먼저 주 교재는 이제 꼭 이 책이 없어도 됩니다. 뭐 성경도 주 교재가 될 수 있는 거죠. 독서 모임, 대답은 있다. 뭐 요 책을 중심으로 하는데 꼭 요 책을 중심으로 안 해도 이제 사실은 뭐 이거에 꼭 매이지는 않습니다. 저희 강의안을 중심으로 많은 그런 자료가 뭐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어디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이 있습니다. 장호관 교수가 쓴 일상 속에서 만나는 칼빈 신학, 또 프란시스 셰이퍼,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지만 이런 사람들의 그런 자료를 이제 부교재로 참고하시고, 또 칼빈의 기독교 강요, 또 루터의 작품들, 또 피어슨의 작품들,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교재를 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대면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저랑 이렇게 참 동영상으로 또 유튜브라든지 학교에 있는 그런 서버를 통해서 이렇게 만나게 되겠습니다. 가끔 이제 카톡이라든지 그냥 줌을 통해서도 이렇게 함께 이렇게 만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따라오고 또 여러분들이 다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레포트 쓰는 거, 또 시험, 또 여러분들이 출석 관리하는 거, 뭐 이건 기본이니까 이거 여기에 아주 여러분들이 규칙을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 규칙을 잘 지킬 때 우리가 이 바이러스도 빨리 없어지고 또 우리가 서로 빨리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규칙을 잘 지키는 것도 이런 날짜에 맞춰서 딱 출석 체크라든지 과제물 내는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훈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과제는 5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강의를 듣고 또 기독교 고전 가운데 한 권을 이제 선택해가지고 어거스틴의 뭐 신의 도성 혹은 어거스틴의 참회록 그런 걸 한 권 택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기독교 고전 읽기 저의 과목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준 그런 배경, 또 해석 방법, 그런 적용, 자기의 어떤 그 느낌 이런 것들의 그런 뼈대를 가지고 레포트를 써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페이지 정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강의의 순서를 한번 볼까요? 첫날은 오늘 첫날이었는데 주로 이제 소개하는 시간이니까 오늘 이렇게 저에 대한 소개를 많이 했고 또 뭐 저의 그런 학술적인 것들을 했죠. 수업 방향과 이제 그런 또 진행하는 거, 이걸 소개를 이제 오늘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음 주에는 이제 고전이란 어떤 것인가. 그래서 고전은 뭐 그저 뭐 제일 중요한 고전이 성경이죠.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뭐 그리고 헬라의 작품, 이런 또 유럽에 있는 여러 작품들, 단테의 신곡이라든지 또 이런 뭐 동양의 많은 이런 또 좋은 책들이 많이 있죠. 동양에서도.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고전이 있고, 우리는 주로 이제 기독교 고전을 중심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고전이란 무엇인가, 또 기독교 고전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고전을 읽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전에 대한 그런 그 읽는 이유, 목적뿐만 아니라 그 어떤 우리에게 주는 그런 적용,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런 지혜에 대한 것들을 배우고 적용하는 거에 대해서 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전을 잘 이해하려면 주로 이제 서구의 책들이기 때문에 서구 철학을 좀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 그다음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또 신플라톤이라든지 이런 철학을 잘 이해해야 기독교 고전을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책을 이해하려면 플라톤도 알아야 되고, 단테의 신곡을 잘 이해하려면 플라톤의 그런 이데아 사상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철학을 좀 이해해야 고전을 좀 더 정확하게 우리가 읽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또 적용할 수 있다. 그런 또 배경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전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철학에 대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4주째는 뭐가 있냐면 이제 신학을 또 알아야 돼요. 어거스틴은 주로 고백록을 썼는데 고백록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인가? 신론 공부해야죠. 또 인간은 누구인가? 인간에 대한 이해, 죄에 대한 고백이니까 죄가 무엇인가? 그래서 이런 하나님, 인간, 죄, 교회, 구원, 종말, 이와 같은 신학적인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학적인 그런 뼈대를 알아야 고전을 잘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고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특별히 독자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독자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저자의 의도를 잘 알아야 되죠. 저자의 배경, 저자의 의도. 그래서 이제 읽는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이런 원리와 방법들을 조금 아는 게 필요합니다. 무대뽀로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 글을 읽는, 성경이면 성경을 이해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방법. 그와 같이 책도 그런 어떤 역사적인 배경과 또 저자가 의도하는 거라든지 그런 중요한 중심 주제, 이런 것들을 이해해야 책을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르게 읽는 방법 해석에 대해서 좀 더 이론적인 것들을 이렇게 해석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걸 잘 이제 적용을 이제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해석에 관련된 것을 한 이제 두 주 내지 세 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게 제일 사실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고 또 이제 동영상 이제 뭐 프란시스 쉐이퍼라든지 이런 중요한 그런 기독교 그런 학자들이 그런 평가한 그런 문화와 세계관, 또 그런 글에 대한 평가에 대한 그런 동영상도 이제 보겠습니다. 10주째가 되면은 이제 기독교 고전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읽는 방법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실제적인 원리에 대해서 또 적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적용을 좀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에 대해서 하고, 그런 이론과 방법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적용, 우리가 어떻게 교훈을 얻는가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어거스틴을 한번 이제 보는 거죠. 어거스틴의 작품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교훈을 받는가. 또 이제 종교개혁자들 가운데서 이제 그 칼빈 같은 경우 칼빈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또 우리의 학조 설립자이신 피어슨, 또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발표할 수 있는 기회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업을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을 선정하시고 또 그런 어떤 그 해석적인 방법, 또 적용하는 것, 또 레포트 쓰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